오늘은 MBC 드라마 메리킬즈 피플에서 우소정이 보영을 조력 사망으로 돕는 전직 성형외과 의사 최대현 역의 강기영 배우를 타로로 리딩해봅니다. 강기영 배우는 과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따뜻한 존재감과 중심을 이룬 정명석 변호사로 인상적이었고, 이번에는 유혹에 흔들리다 인생이 전복된 인물, 그러나 이별을 직면하며 성장하려는 대현으로 다시 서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강기영 배우는 달 위의 은둔자, 그의 소울카드는 빛과도 같은 정체성이다. 강기영 배우 소울카드와 문카드. 강기영 배우의 소울카드는 9번 은둔자입니다. 그는 조용히 빛나는 성찰의 사람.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기 위해 고독 속에서도 몸을 던지는 치유자의 면모가 드라마 속 대현과도 오버랩됩니다. 공허하지 않은 성찰, 바로 그게 그의 본질입니다. 문카드는 6번 연인입니다. 이 카드는 감정의 결정, 관계 속 균열을 상징하죠. 어쩌면 대현은 자신의 사랑이 조력 사망 속에서 시험받고 선택하게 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 사랑은 구원이기도 방어이기도 하죠. 케미와 시너지. 은둔자와 연인의 기질은 서로의 중심을 흔들 수도 있습니다. 대현은 소정의 빛을 지키려 하지만 그 방식이 감정을 직면하게 하는 파장이 될 수 있죠. 이 모멘트가 바로 감정의 특별한 케미를 만드는 지점입니다. 은둔자의 빛이 되기로 한 남자, 그의 사랑은 침묵보다 뜨겁다. 메리킬즈 피플은 조력 사망이라는 도발적 질문 아래 인간의 존엄을 묻는 작품입니다. 강기영 배우는 기존 이미지와 다른 선량한 조력자 캐릭터에 도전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단단하게 확장해 나가고 있어요. 이 조합, 은둔자와 연인의 교차. 시청자에게는 침묵이 말이 되고 죽음도 구원이 되는 이야기로 펼쳐질 것입니다. 어떤 폭발을 일으킬지 여러분도 함께 지켜봐 주세요. 좋아요, 구독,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